지난 결승전에서 만났던 광팀과 신사의 다트팀. 신사의 다트팀의 일방적인 승리로 지난 시즌을 마쳤는데요. 하지만 인터리그에서는 두 팀 간의 치열한 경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광이라는 팀이 많이 치고 나갔기 때문에 우리 팀은 항상 그 팀을 목표로 한 경기 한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신사의 다트팀이 일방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왔어, 왔어, 왔어!
신사의 다트가 정말 잘하긴 하네요. 이 정도면 일 위를 되찾는 건 시간 문제이겠네요. 신사의 다트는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전도욱 선수의 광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희가 전략이 실은 맞닥뜨리는 거예요. 어, 쟤네 팀을 분석해서 그냥 딱 강하게 맞붙여서 최대한 이기거나 아니면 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택했어요. 저는 민배랑 그렇게 물렸어요. 이기죠, 제가. 그 정도는 해줘야죠. 에이스인데.
어떻게 된 거죠? 광팀이 완전히 이기고 있네요. 반대로 돼지와 독수리 팀은 울상이 됩니다.
앞으로도 모든 리그, 리그 던지 간에 저희는 항상 우승만 생각하는 그런 팀이 될 거예요.
난 아닌데. 사람들이 바라는 최고의 명문팀. 그렇죠. 그게 우리의 팀이 되길 바라고 그렇게 되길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팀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광팀 화이팅이 대단한데요? 그런데 이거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닐까요?
근데 원래 그렇게 해요. 하는데 이제 좀 많이 성숙했어요. 상대팀한테 최대한 피해가 안 되게. 미칠 광자를 괜히 쓰는 게 아니거든요. 다트에 미친놈들이라서.
잠깐, 괜찮은 거죠? 아무래도 이런 화이팅이 경기력에 분명히 영향을 주는 것 같긴 합니다. 광팀, 이렇게만 하면 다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경기 결과는 팔 대 삼.
현재 일 위 팀이 돼지와 독수리라는 상호명을 가진 팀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요번 경기로 인해서 일 위 탈환을 한 거예요.
승패와 관련 없이 너무 우리 팀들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습니다.
제주도에 어, 여자분들이 팀원을 만들어가지고 다트하는 플레이어들이 있었어요. 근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여기 라오빠 사장님께서 항공료를 지원하신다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지원하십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꿈꾼 건데.
<laughs> 우리는 라!
그런데 어쩌죠? 팀 이름이 맨이라서. 광팀이 돼지와 독수리 팀을 팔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마무리는 이렇게 훈훈하네요.
만약에 상대방이 지면 지는 사람은 더블샷으로 한 잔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전도욱 선수 말고 고준 선수에게 또 도전하는 사람이 있네요. 고준을 이겨라 이벤트.
알아서 고준이 이길 것 같아 이쪽. 저 남자분이 이길 것 같아 이쪽. 나눕시다. 아, 이게 말이 돼요? 아, 나 진짜, 씨. 제가 한번 이게 해도 돼요?
어, 되게 잘했어요. 저 갈게요. 저는 가겠습니다.
오늘 경기로 신사의 다트가 일 위, 광팀이 삼 위로 올라섭니다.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아있는데 두 팀 모두 선전을 기대해봅니다.